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해방송 주간 소식입니다. 전국의 대학 교수들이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의 한 해를 상징하는 사자성어로 암흑에 뒤덮인 것처럼 온통 어지럽고 무도하다는 뜻인 혼용무도란 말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참 씁쓸한데요. 내년에는 남해는 물론 대한민국 전체가 더욱 화합하고 도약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잠시 후 십이월 이십일일 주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겨울 도브타운과 함께 일상 탈출 빈폴 아웃도어 도브타운.
남해의 죽방렴 어업이 국가 중요 어업유산 제삼 호로 지정돼 국비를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번 국가 중요 어업유산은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처음 도입됐습니다. 남해의 죽방렴 어업이 국가 중요 어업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해양수산부는 국가 중요 어업유산으로 제주도 해녀어업을 제일 호로, 전남 보성 뻘배어업을 제이 호로, 남해 죽방렴 어업을 제삼 호로 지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지정된 국가 중요어업유산은 전국 시군에서 신청한 네 건의 유산을 대상으로 이 개월여에 걸쳐 어업유산 자문위원회의 서류 심사와 현장 조사를 통해 최종 결정됐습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도입한 국가 중요어업유산은 어촌의 다원적 자원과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어촌의 활성화와 삶의 질을 향상하고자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남해 죽방렴 어업은 삼국시대 이래 현재까지 어업인 생계수단으로서 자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한반도 유일의 함정어구를 사용한 어로 방식으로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대표적인 전통적 어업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어업유산으로 지정된 해당 지역은 유산자원의 복원, 주변 환경 정비, 관광자원 활용 등에 필요한 예산을 국가로부터 지원받게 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지정된 전통 어업유산을 국제식량기구 세계 중요 농업유산제도에 등재해 우리나라의 어업유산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추진해 나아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국가 중요 어업유산 제일 호로 지정된 제주 해녀어업은 맨몸으로 잠수해 전복, 소라 등의 해산물을 직업적으로 채취하는 해녀의 전통적 어업 방식이며 제이 호 보성 뻘배어업은 갯벌에서 뻘배를 이용해 꼬막을 채취하는 어업활동입니다. 한 해 동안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제십 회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및 자원봉사자 한마음대회가 십이월 십오일 남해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하고 자원봉사 결의를 다지기 위한 이날 행사는 남해군이 주최하고 남해군 자원봉사센터, 남해군 자원봉사단체협의회가 주관했습니다. 이날에는 군내 자원봉사자 단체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사물놀이와 플래시몹 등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시상식, 화합 한마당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시상식에서는 도지사상, 남해군수상, 경남자원봉사센터 이사장상, 경남자원봉사협의회장 표창, 남해자원봉사협의회장상 등이 개인 및 단체에 전달됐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 정말 행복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십육 년에는 자원봉사를 통하여 더 행복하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 및 기념식이 끝난 뒤에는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남해지회의 진행 아래 축하 공연, 경품 추첨, 노래자랑 등으로 자원봉사자들의 화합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남해가 고려대장경의 판각지라는 학설을 골자로 하는 학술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남해 고려대장경 학술 심포지엄이 십이월 십팔일 고현 면사무소 이 층 회의실에서 남해군과 고려대장경 판각성지 보전회의 주최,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보존회 정평주 회장은 고려대장경 남해 판각 흔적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도 남해가 정부로부터 판각지로 인정받고 있지 못하고 있어 보존회를 구성해 학술 토론회를 갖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첫 발표에 나선 김미영 경남발전연구원 조사팀장은 남해 판각을 객관적 사실로 규명하기 위해서는 전체 판각 네트워크 규명을 위한 학계와 행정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류창한 국동문화재연구원장은 시굴 조사 지점 일대에 대한 전면적인 발굴 조사를 통해 판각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남해연의 고려 유적에 관한 연구 등의 주제 발표와 동서 기록문화 교류단지 조성사업과의 연계 및 추진 방안을 모색하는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남해군 보건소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센터 신축을 기념하는 송년회 및 사랑 나눔 바자회가 진행됐습니다. 남해군 보건소 정신건강증진센터 신축을 기념하는 송년회 및 사랑 나눔 바자회가 십이월 십육일 박영일 군수와 센터 회원가족, 직원, 자원봉사자, 지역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센터 소개를 시작으로 회원들의 공연과 수기 발표, 가족에게 전하는 감사 동영상 시청 등의 내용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회원들이 올 한 해 재활 과정에서 정성껏 만든 작품들의 전시와 바자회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정신건강증진센터는 이천십삼 년에 개소해 국민의 정신건강증진사업, 자살예방사업, 아동 청소년 사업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타 센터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남해군 보건소 정신건강증진센터로 하면 됩니다.
남해 국민 여러분, 믿음과 정, 책임의 정치, 실천을 통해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사람, 서천호가 남해를 새롭게 만들어가겠습니다. 지자체 간 연계 도로망과 대중교통체제를 정비하여 순환 연계형 도로망을 구축하고 국도와 지방도의 확장공사를 통해 산업유치의 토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더불어 잘 사는 남해를 만들기 위해 모든 열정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공직생활을 해오면서 적어도 공심이 우선이었고 매 순간마다 성과를 창출해왔습니다.
한 조직 개인으로서의 성과지만 지금 이제는 우리 지역, 우리 국가를 위해서 그것이 뒷받침이 된 국가와 국민을 위한, 우리 지역 시민을 위한 성과를 창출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정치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어, 정말 빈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사시는, 지금 현재 살아가시는 많은 어른들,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지역의 여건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저는 잘 알고 있다 생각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찌 보면 정치를 했다라고 저는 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뭐 누구나 다 지금 현재 예비후보로 등록된 분은 다 똑같은 마음이겠지만, 저 역시 에, 뭐 적절한 또 합리적인 공천 기준이 제시, 제시된다면 저는 뭐 반드시 공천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대로 눈에 띄고 새로운 공약은 실제로 없습니다. 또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지역의 정책은 자치단체장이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하는 것이 법상으로 맞습니다. 국회의원은 그 지역 자치단체가 수, 수립한 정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또 필요한 예산이 충당될 수 있도록 지원 활동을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생뚱맞은 정책을 내서 아 이렇게 하겠다 국회의원이 하는 것은 사실상은 실현 의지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국비로 해서 진짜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역시 자치단체장과 의논을 하지 않으면 실현할 수 없는 그런 공약들이기 때문에 일 차로 자치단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자치단체에서 설계한 장기 플랜을 토대로 해서 공약을 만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제대로 또 원활하게 추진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겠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공약이 일 차 공약이 검토가 되고, 추가적으로 이 공약을 토대로 해서 계속 보완해 나갈 생각입니다.
진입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설천 장, 왕지 수원을입니다. 수원을 선착장 입구입니다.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우비만 이렇게 입고서 어, 낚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때 당시 우리가 촬영을 갔을 때에 어, 파도가 이렇게 어, 사진상으로는 이렇게 얼마 안 되지만 그때 당시 갔을 때는 파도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어, 이게 낚시를 사랑하고 우리 지역과 어, 자연경관을 생각하시는 하는지 상당히 어, 의문이 많이 가는 어, 사진이고, 이곳은 어, 왕지 마을에서 낚시객에게 이렇게 경고문을 적어놨습니다. 영상을 잠시 보셨습니다. 이것은 그 낚싯줄이 엉켜있는 모습.
여러분들 낚시, 우리 낚시하고 있는데 그 선착장이나 저 테트라포드 그 사이에 그런 데 한번 가보이소. 그게 어디 뭐, 어, 우리가 바닷가라고 볼 수 있습니까? 참 정말 심각합니다.
바로 다음은 우리 박종문 이사님께서 오늘 행사에 대한 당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행 조혼례 조혼례를 올리시오. 경 영인정 충무위로 신이 저는 모두 무릎을 꿇으시오.
한 번에 그, 저, 저, 그거 다 해야 된다. 어, 이거 세, 세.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일일 주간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